원래 올 한 해 어, 생각했던 것, 어, 그죠? 어, 못 이루었던 거는 어, 열심히 해가지고 올 한 해 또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하시고, 어, 유정의 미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유정의 미라는 것을 끝이 좋아야 됩니다. 어, 끝을 잘 마무리 하셔야지. 어, 우리가 끝이 영원한 끝이 아니잖아요. 또 새해가 밝아옵니다. 어, 끝이 좋아야지 뭐예요? 시작도 좋습니다. 어, 그래서 에이, 뭐 이제 다 지나갔는데 내년부터 잘해야지, 내일부터 잘해야지. 그러면 그 사람 절대 내일부터 내년부터 잘 못합니다. 예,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하고 어, 좋은 어떤 유정의 미를 어, 거둬야지, 끝을 이쁘게 아름답게 장식해야지 어, 시작이 이쁘고 아름답습니다. 우리 우리 뭐냐 밤에 잠을 잘 때도 우리 찰나생 찰나멸 윤회라는 이야기를 하, 할 때도 밤에 잠자리가 편안해야지, 편안하게 잠들어야지 아침에 편안하게 일어나죠. 그죠? 아침에 마음이, 뭔가 마음이 개운하게 일어납니다. 예, 그것처럼, 그것처럼 어, 우리가 한 해 마무리를 잘 하셔야지 또 새로운 한 해를 희망차게 에, 밝게 우리가 어, 시작을 할 수 있다. 그죠? 어, 그래서 또 내일부터는 또 십이월 월초불공이기 때문에 십이월 월초불공 또 이렇게 마무리, 한 해를 잘 마무리 잘 하시는 그런 마음으로 월초불공 하시고, 그러면서 이제 우리는 또 새해를 또 준비하는 어, 그러한 우리가 이, 이 십이월 한 달은 마무리도 잘 하면서 또 새로운 것들도 이제 준비를 해 나가는, 그죠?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 더 십이월 달은 더 바쁠 수도 있어요. 우리 개인 개인들 약속도 많으시죠. 십이월 달에는 모-, 모임도 많습니다. 어, 모임도 많고, 어, 그래서 어, 그, 그만큼 어떻게 보면은 다른 여느 달보다도 앞에 지나갔던 달보다도 더 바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더 바쁘지만 우리가 바쁜 과정 속에서도 내가 내 본심을 잃어버리지 않고 중심을 딱 잡아서 마무리도 잘 하시고, 그리고 어, 또 새로운 한 해도 어, 맞이할 준비를 또 잘 하셔야 된다. 그죠? 우리 그래서 우리 심당에서도 성년법회를 지금 계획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성년법회 십이월 어, 이십사일 하기로 했어요? 십칠일 하기로 했어요? 어, 회장님이 이십사일로 하자 그러셨는 것 같은데, 그죠? <laughs> 예, 여하튼 어, 그 잠정적으로는 아직 그날, 그날 불공 때 잠깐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어, 성년법회도 이제 날짜를 정해서 어, 우리 건강의 거기 임원들을 통해서 우리가 회의를 거쳐 갖고 어, 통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때 시, 성령법회 할 때 지난번에 불공 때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우리 어, 집에서 쓰고 있는, 아니면 집에서 두고 있는데 새 물건인데, 새 물건인데 이렇게 처박혀 있는 거 있잖아요. 내가 사용 안 하는 거. 그런 것들을 경품으로 좀 가지고 오세요. 어, 우리 아니면 경품 우리가 심당 경비나 이런 걸로 해갖고 건강회비로 다 사야 되는데, 그죠? 사야 되는데 집에서 쓰고 있는, 집에서 갖고 있는 것 중에서 쓸만한 것들, 쓸만한 것들, 어, 새 것들 갖고 오셔야 돼요. 그 헌 것들 이런 거 갖고 오지 마, 갖고 오시면 안 되고, 어, 사용한 것, 한 것들 중에서도 받아들일 수 있는 거는 뭐라 그랬어요? 명품들. 명품 백은 다 썼던 것도 다 받아들일 수 있어요. 받아들일 수 있는데 다 나머지 다른 것들은 사용하다가 아 이거 내가 뭐 실컷 사용했는데 아직 쓸만하다 깨끗이 닦아서 갖고 와, 갖고 와야 되겠다. 그러지 마시고 <laughs> 그러지 마시고 새 거 위주로 갖고 오시고 어 그래서 좀 이게 가끔 보면 집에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있는데 우리 그 지금 사택에도 하나 한번 썼던 게 있어요. 한번 썼던 게 있는데 전수님이 야 이거 안 쓰고 먼지만 쌓이고 하니까 깨끗이 포장해서 아, 내놔야 되겠다 그러시더라고요. 뭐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 여하튼 그래서 그 갖고 오셔가지고 우리가 경품 추천해서 우리가 선물도 주고 어 우리 어차피 바자회 같은 것도 하는데 그죠? 어 그 괜찮은 어 일단 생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물건들 집에서 이렇게 한번 정리하시면서 정리하시면서 쓸만한 것들 이제 심당에 많이 갖고 오세요. 예, 아셨죠? 예. 자, 놀부가 놀부가 죽었어요. 죽어갖고 이제 예, 어, 이제 뭡니까? 염라대왕 앞에서 이제 그 심판을 받는데 이게 내가 천상세계로 갈지 지옥세계로 갈지 심판을 받아야 된다 기다리고 있는데 가만히 놀부가 이거 가서 그 저 세상, 저 세상에 가갖고 이렇게 심판 앞두고 둘러보니 어, 시계가 시계가 막 이게 벽에 막 가득 붙어 있는 거예요. 시계가. 그래서 보니까 시계에 또 사람 이름이 다 적혀 있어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이 시계가 무슨 시계고 그러니까는 그 거기서 이제 어 뭐냐 판관과 판관처럼 일하시는 분이 이야기가 이야기가 어 이게 각자 개인이 갖고 있는 전생 어 인간 세상에서 지어왔던 지어왔던 업에 의해서 드러나는 시계인데 어 지은 죄가 많은 사람은 많은 사람은 시계 바늘이 빨리 돌아간대요. 어 그리고 죄가 별로 없는 사람은 시계 바늘이 천천히 돌아간대요. 어 그래서 어떤 거는 시계 바늘이 빨리 가는 게 있고 천천히 돌아가는 게 있고 각양각색이에요. 그래서 자기 거 이제 찾는다고 자기 이름 찾는다고 아무리 돌아봐도 자기 시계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저는 제가 제가 너무 착하게 살아서 시계가 없나요? 제 시계는 없네요. 그러니까 그, 그 방관하는 이야기가 이야기가 안내하는 사람이 아 우리 놀부님 거는 너무 빨리 돌아가가지고 옥황상제님이 선풍기로 쓰고 있어요. 그러더라고요. <laughs> 어, 어, 우스갯소리입니다. 아, 그래서 <laughs> 어, 뭐 두말할 여지 없이 뭐 가는 곳은 정해져 있겠죠. 어, 여하튼 그냥 웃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드렸고, 자, 어, 한 해를 마무리 잘 하면서 어떤 마음으로 마무리를 할까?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십이월 달 달력 딱 떼면서 벗고 보셨어요? 예, 십이월 달력 복구를 한번 보세요. 무지한 사람이 지혜 있는 척하면 가장 미련한 사람이고, 어, 그리고 어, 자기의 무지를 알고 지혜가 없다고 말하는 사람은 지자이다. 그죠? 아, 십이월 한 달을 한 달을 내가 하심하면서 지혜롭게 마무리를 해야 되겠다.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그죠? 어, 그런 어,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 마음을 냈어요. 그래서 아, 내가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근데 우리 지혜로운 사람, 무엇이 진정 지자인가? 지금 여기는 지혜가 없다고, 내가 자기 무지를 알고 지혜가 없다고 말하는 사람. 근데 지금 우리 현 세상의 현실 세계에 우리 어, 두루두루 살펴보면은 이 세상에는 똑똑한 사람이 참 많죠. 그죠? 내 스스로가 똑똑하고 내 스스로가 지혜 밝다고 하는 사람이 참 많다. 근데 결국은 뭐냐 하면은 내가 아, 내 스스로 지혜 밝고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오히려 미련한 사람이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혜가 밝은, 밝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내 스스로 지혜가 없다고 말하는 사람이 진정 지자다. 결국은 내 마, 내가 하심을 통해서, 하심을 통해서 내가 마음이 한량없이 넓고 큰 사람이 되어가는, 어, 어, 그렇게 우리가 또 마무리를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지혜롭게 마무리를 잘 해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이제 어, 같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반야바라밀이라는, 반야바라밀이라는 우리 거기, 어, 경전의 내용에 보면은, 어, 우리 교전에도 나옵니다. 어, 뭡니까? 득실무착 우희부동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어, 득실무착 우희부동 수미같이 안주하라. 그죠? 수미같이 안주한다. 득실, 얻는 것과 실, 잃어버리는 것. 얻고 내가 생을 살아가면서 이익이 생기는 것이 있고 손해를 보는 것이 있습니다. 거기에 무착, 너무 집착하지 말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집착을 하잖아요. 그렇죠? 집착을 많이 하죠. 어, 많이 합니다. 우희부동입니다. 걱정스러운 일이 있을 때나 그리고 기쁜 일이 있을 때나 내 마음이 내 마음이 부동해. 마음이 마음이 이렇게 요란스럽게 움직여서는 안 된다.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걱정스러운 일이 있을 때는 일이 있을 때는 그 걱정을 붙들고 붙들고 한량없이 또 한량없이 고민하고 걱정하고, 그죠? 또 기쁜 일이 있을 때는 기쁜 일이 있을 때는 그 기쁨을 잠시 주체도 못하고 기뻐서 어쩔 줄 모르는 늘, 늘 마음이 동하죠. 이리저리 마음이 동합니다. 근데 득실무착 우이부동이다. 그죠? 어, 그러니까 기쁜 일이 있을 때나 그리고 어, 그리고 좋지 않은 걱정스러운 일이 있을 때도 마음의 중심을 잡고 마음이, 에, 마음에 요동이 없는, 그죠? 수미같이 안주한다. 수미가 뭡니까? 수미산, 태산입니다. 큰 산입니다. 어, 큰 산처럼 큰 산이 미동이 없이 가만히 안주한다. 편안하게 편안하게 주하는 모습입니다. 편안하게 있는 모습이에요. 그죠? 그것이 자, 득실무착 우이부동 수미같이 안주함이 이가 진정 지자라 그랬거든요. 그죠? 누가 칭찬해도 내 마음에, 누가 나를 존중하고 존경하고 칭찬하는 말을 해도 내 마음에 들뜸이 없어야 돼요. 우리 조금 칭찬하면 내 마음이 어때요? 칭찬, 그래도, 그래도 누가 나를 욕하는 것보다는 칭찬하는 게 좋죠. 근데 칭찬을 하면은, 칭찬할 때 내 마음이 너무 막 들뜨잖아요. 그죠? 그리고 어떻습니까? 누가 나를 경만하면은, 누가 나를 흉어물을 하면은 막 성질이 나죠. 그죠? 진심이 생기고, 어, 그렇습니다. 그게 우리가, 어, 여러 보통 사람들의, 예, 모습들이죠. 내, 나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죠? 그리고 내가 남을 험담하지 말고, 남을 험담하지 말고, 내 자랑을 너무 하지 말고, 아만 모두 없애는 자, 아만, 내가 자만, 내 스스로, 내 스스로 자만하는 그러한 마음, 그죠? 그러한 것을 모두 없애는 자가 이가 진정 지자라 그랬거든. 이가 진정 지자다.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죠? 지혜로운 사람. 아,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이란 것은 이러한 거구나. 지혜로운 사람. 태산같이 안주할 수 있는 사람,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사람. 어, 티비 드라마에서 한번 나왔던 이야기인데 전스님이 한 말씀하셨나, 그래서 제가 기억하고 있어요. 좋은 말 중에. 어, 물이란, 물은 흘러, 물은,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잖아요. 그죠? 물이 아래로 아래로 흐르고 흘러서 큰 바다에 이릅니다. 큰 바다를 이루는 거예요. 큰 바다를 이루고 나서는 그 큰 바다는, 큰 바다는 온 하늘을 다 품어버린다. 그죠? 어, 우리가 물이, 우리 방금 우리 실행론 가르침에도 호수 이야기했습니다. 잔잔한 호수, 마음이 고요한 상태에서 잔잔한 호수는 산천초목이 다 비춰집니다. 산천초목을 하나의 어떤 흔들림 없이 내가 다 마음이 다 품는다는 이야기예요. 그죠? 내가 큰 바다가 되었을 때, 넓고 큰 바다가 되었을 때 내가 갖고자 하는 그 큰 하늘을 내가 품을 수 있다. 그죠? 품을 수 있듯이, 그리고 큰 바다와 같이, 큰 바다와 같은 지혜, 그리고 태산과 같은 지혜. 그래서 아, 큰 바다와 같은, 그리고 태산과 같은, 수미산과 같은, 아, 그러한 어, 부동의 어떤 마음으로, 흔들림 없는 마음으로, 그리고 넓고 큰 마음으로 그렇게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가야 되겠다. 그렇게 마무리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런 어, 마음을 어, 우리가 어, 십이월 월초불공 하면서 십이월 한 달을 어, 그렇게 마무리를 하시고, 어, 그리고 또 새해를 준비했으면 좋겠다. 우리 같이, 같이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시게요. 아셨죠? 음, 예. 그리고 자, 근데 그게 잘 안 되는 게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급하잖아요. 그죠? 빨리빨리가 세계 공용, 공용어가 된 거 아시죠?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빨리빨리라는 다 알아듣는데요. 그죠? 세계 공용어가 됐어요. 그만큼 우리 마음이 급합니다. 편안할 수가 없고 편안하게 안주할 수 없고 넓고 클 수가 없어요. 그죠? 어, 새옹지마라는 말씀 들어보셨죠? 새옹지마. 새옹지마가, 저 새옹지마가 뭐예요? 인생사 새옹지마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그죠? 새옹, 새옹이 뭐냐면 변방 늙은이의 말이에요. 새옹, 늙은이 옹자예요. 지, 마, 말, 말마자거든요. 변방 늙은이의 말인데 그 이야기가 아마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뭐냐 하면은 어, 변방에 한 노인네가 살고 있었는데 점도 잘 치는 그런 노인네요. 근데 말을 한 마리 갖고 있었는데 이 말이 어느 날 갑자기 자고 일어나니까 국경선을 넘어서 오랑캐 땅으로 도망을 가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어, 말 한 마리 있는 것이 도망을 가버리니까 내가 이제 타고 다닐 것도 없고 막 황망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막 같이 걱정을 합니다. 아이고, 말 한 마리 있던 게 도망을 가버려서 어떡하냐. 그러니까 이 노인네가 하는 이야기가, 아, 이게 어떻게 복이 되어야 될지 모르는 일이니까 한번 지켜보자고. 아, 그래요? 그리고 한참 있다가 보니까 이 도망갔던 오랑캐 땅으로 도망갔던 이 말 한 마리가 아주 훌륭한 말 한 마리를 데리고 들어옵니다. 오랑캐 땅으로 가서 말 한, 그러니까 다른 말 하나를 다 친구로 삼아 꼬셔가지고 데리고 와요. 그 말이 두 마리가 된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잔치를 하자, 잔치를 하자는 거예요. 야, 이 말 한 마리가 더 생기니까 잔치를 하자. 그러니까 이 또 노인네 하시는 이야기가, 말씀이 이게 또 어떤 화가 될지 모르니 좀 지켜보자. 어. 그런데 그 노인네 아들이 말 타기를 좋아했던 아들이야. 그래서 새로 이제 훌륭한 말이 준마가 왔으니까 그 말을 타고 그 말을 타고 사냥을 하고 하다가 말에서 떨어져서 다리가 부러졌어. 그죠? 다리가 불구가 돼버린 거야. 어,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같이 슬퍼하면서 어째 이런 일이 생겼냐 그러면서 저놈의 말 때문에 우리 아들이 불구가 됐다고 막 그러니까 또 이 노인네 하는 이야기가 어떻게 복이 되어야 될지 모르니까 한번 또 지켜보자. 그래요? 한 일 년 있다가 오랑캐가 침범을 해갖고 큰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동네 웬만한 남자들은 다 전쟁터로 다 나가서 열에 여덟, 아홉은 다 전쟁터에서 죽습니다. 근데 이 노인네와 이 노인네의 아들은 다리가 불구가 돼서 전쟁터에 안 나갔어요. 전쟁을, 전쟁 속에서도 무사히 살아남을 수 있는 일이 생기더란 말입니다. 그죠? 이것이 <laughs> 새옹지마의 이야기고 던져주는 가르침입니다. 그죠? 화와 복, 복과 화라는 것은 어, 우리가 인생사에서 늘 어, 일어날 수 있고 또 사라졌다가 다시 생길 수도 있고 돌고 도는 어, 내가 지엄 내가 인생을 삶을 무시무종의 삶을 살아오면서 화와 복과 복과 화를 내가 지으면서 살아온 그 인연으로 말미암아서 그 결과가 좋은 것이 일어났다가 나쁜 것도 일어나고 계속 이렇게 반복되는, 그죠?
그래서 그 변화의 변화는 끝이 없고 뼈이 없고, 그리고 그 변화의 어떤 깊이는 측량할 수 없다. 예, 그 말씀이거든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가르쳐주는 우리 이, 이 가르침은, 우리가 배워야 될, 배워야 될 일들은 뭐냐면은, 내가 일상생활 속에서 너무 너무 똑같은 이야기예요. 득실무착 우이부동입니다. 어, 어떠한 마음으로, 부정적인 마음보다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근데 우리 사람 부정적인 마음이 늘 더 많다 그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늘을 마무리 잘 하시면서 우리가 부정적인 것들을 긍정적으로 자꾸 바꿔나가세요. 그리고 내가 모든 것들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지어진 바 모든 것들을 내 인연으로 받아들이면서 내가 그렇게 바뀌어질 때, 좋은 인연들을 만들어 나갈 때 자연스럽게 좋은 일들은 되어 들어오고 법계에서 나를 도와주는, 그죠? 야, 이런 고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진리를 믿고 내 인연으로 받아들이고 내가 더 열심히 공부하고 더 열심히 내가 기도하고 불공하는 그 마음. 그래서 용맹정진을 해서 실천해 나갈 때, 나갈 때 법계에서 자연스럽게 도와주는, 예? 우리가 그걸 부처님의 가피라 이야기하고 가시라 이야기하고 불보살의 은혜라고 이야, 은혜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러한 일들이 자연스럽게 내 삶에 되어 들어온다는 이야기예요. 그죠? 그냥 불평하고 불만스럽게 누구를 누구 탓이라고 비난하고, 그죠? 원망하고 미워하고, 그죠? 진심 일으키고, 그게 바로 어리석은 거거든요. 그죠? 그러면은 내 삶에 자꾸 그런 고난들이 되어 들어올 수밖에 없고 더 고통, 더 고통이 되어 들어. 이게 전화위복이 돼야 되는 시점에도 불구하고 복이 되지 않고 복이 되지 않고 더, 더 깊은 화가 되어 들어오는 인연들을 내가 스스로 만들어 나간단 말이에요. 그죠? 어, 그래서 모든 것들은 내가 지은 바의 인연대로 화와 복은 끊임없이 일어나지만, 화 끊임없이 일어나지만 내가 늘 긍정적인 마음으로 밝은 마음으로 시민을 밝히는, 그래서 정진하고 노력하고 게으르지 않는 그러한 마음으로 내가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그리고 그러면 이 한 달밖에 안 남은 이 이천이십삼 년 진기 칠십칠 년이지만은, 그죠? 칠 년이지만은 내가 뜻한 바 못했던 것들을 이뤄낼 수 있는 인연들이 되고, 그게 또 이어져서 이어져서 또 새해에는 더 큰 원들을 세우고 더 큰 원력 속에서 더 큰 어떠한 성취와 해탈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아, 그 마음을 가지는 것이 진정 지혜로운 우리가 사람입니다. 네, 진원봉도 갑니다.